조은석 특별검사팀은 십이 삼 비상계엄 관련 내란 외환 의혹 사건과 관련하여 이십사일 한덕수 전 국무총리에 대한 구속영장을 청구했다고 밝혔습니다. 이는 헌정사상 처음으로 전 현직 국무총리를 대상으로 구속영장이 청구된 사례입니다. 박지영 특검보는 이날 브리핑에서 오후 다섯 시 사십 분 한 전 총리에 대해 내란 우두머리 방조, 위증, 허위 공문서 작성, 공용서류 손상 등의 혐의로 구속영장을 청구했다고 밝혔습니다. 특검팀은 한 전 총리가 국무총리로서 윤석열 전 대통령의 불법 비상계엄 선포를 막지 못하고 방조한 점을 주요 혐의로 보고 있습니다. 특검팀은 한 전 총리가 제일의 국가기관이자 국무회의 부의장으로서 헌법 수호의 책무를 다하지 못했다고 판단했습니다. 박 특검보는 국무총리는 행정부 내 대통령이 임명하는 유일한 공무원으로 헌법 수호 책무를 보좌하는 제일의 국가기관이라며 위헌 위법한 계엄을 사전에 막을 수 있었던 최고의 헌법기관이었다고 설명했습니다. 특검팀은 한 전 총리가 계엄 선포 이전 국무회의 소집을 건의한 것 또한 계엄을 저지하려는 목적이 아닌 절차적 합법성을 갖추기 위한 행위로 분석했습니다. 국무회의 개의에 필요한 국무위원 정족수 열한 명을 채우는 데만 급급했을 뿐 정상적인 심의가 이루어지도록 하는 데는 소홀했다는 지적입니다. 실제로 당시 국무회의는 지난해 십이월 삼일 오후 열 시 십칠 분부터 이십이 분까지 약 오 분 만에 종료되었으며 오 분 뒤인 열 시 이십칠 분 비상계엄이 선포되었습니다. 박상우 전 국토교통부 장관 등 일부 국무위원은 대통령실에 도착하기도 전에 국무회의가 종료된 것으로 확인됐습니다. 더불어 한 전 총리는 최초 계엄 선포문의 법률적 결함을 보완하기 위해 사후 선포문을 작성하고 폐기한 혐의도 받고 있습니다. 계엄 이후인 지난해 십이월 오일 강의구 전 대통령실 부속실장이 작성한 허위계엄 선포 문건에 김용현 전 국방부 장관과 함께 서명한 뒤 사후에 문서를 만든 게 알려지면 또 다른 논쟁이 발생할 수 있다며 폐기를 지시했다는 혐의입니다. 특검팀은 한 전 총리가 헌법재판소와 국회 등에서 계엄 선포문을 인지하지 못했다고 주장한 것을 위증으로 간주하고 있습니다. 한 전 총리는 지난 이월 국회 증언에서 계엄 해제 국무회의가 열릴 때까지 전혀 인지하지 못했다고 주장했지만 지난 십구일 특검 조사에서는 윤 전 대통령으로부터 계엄 선포문을 받았다며 기존 진술을 번복했습니다. 한 전 총리에게는 내란 우두머리 방조, 위증, 허위 공문서 작성 및 행사, 공용서류 손상, 대통령 기록물 관리법 위반 등 총 여섯 개 혐의가 적용되었습니다. 구속 전 피의자 신문은 이십육에서 이십칠일경 열릴 것으로 예상됩니다.